정서적으로 건강한 영성 일곱 번째, 아, 자기 인식에 정직하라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치 그 책을, 책을 사신 분이 있다면 이 책의 아, 챕터 사, 사 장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기 인식에 정직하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기 인식이 뭔가 좀 찾아봤죠. 아, 자기 인식은 지금 제가 출처는 뭐냐면 브레인짐이라는 그런 단체에서 만든 정서 발달 책 중에 한 부분인데요. 자기 인식은 아이들이 자기의 감정, 생각, 행동을 인식하는 것 이상으로 그것들을 스스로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또 자신의 생각과 감정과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작용하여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게 자기 인식이라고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어, 자기 인식의 유형으로는 장점, 유형이 있을 텐데 어, 유형이 빠졌네요. 어, 자기 인식의 유형으로는 개인 자기인식과 공공 자기인식이 있는데요. 개인 자기인식은 다른 사람을 알 수 없는 자기 스스로에 대한 무언가를 인식하는 것이 있고요. 공공 자기인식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보는지 스스로 인식하는 것. 이것이 이제 자기인식이라고 요즘 감성지수랑도 연결되고 또 사회 연결지수랑도 연결이 되는 좀 좋은 어, 개념인 것 같습니다. 이 자기인식의 장점은요, 개인 및 공공 자기인식은 아이의 생각이나 느낌이 항상 다른 사람들이 아이를 바라보는 시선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고 돕는데요. 아, 몇 가지 이제 좋은 그 아이들 기준으로 주로 많이 써있긴 했는데, 아, 읽어볼게요. 아, 자식의, 아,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인식한다. 과제를 완성하기 위해 필요한 것을 구분할 수 있다. 학업에서의 오류를 인정하고 수정 또는 변경한다. 자신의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고 이해할 수 있다. 다른 사람의 필요와 감정을 인식한다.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본다. 이런 것들이 어, 자기인식의 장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인식을 잘 직면하는 사람, 또 자기인식이 잘 되는 사람일수록 성숙하, 성숙하게 정서와 영성이 균형되고 건강하게 보여지는 모습으로 비춰집니다. 아, 특별히 성경에서 자기인식에 대한 구절로 예수님의 자기인식과 관련한 구절을 여기 피터 스카지로 목사님이 책에서 발췌한 그 말씀으로 제가 오늘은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 괜찮으시면 집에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도 같이 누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을 저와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소리를 내서 말씀을 같이 한번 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성령으로 가득하여 요단강에서 돌아오셨다. 그리고 그는 성령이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사십 일 동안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그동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아서 그 기간이 다했을 때에는 시장하셨다.
악마가 예수께 말하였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말해보아라. 예수께서 악마에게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은 빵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다 하였다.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전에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습니다. 광야에 가셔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십 일간 금식하며 악마, 사탄, 고소하는 자로부터 시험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조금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깊이 있게 말씀을 좀 소화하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관점으로 보면 사탄을, 사탄에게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 말씀으로 광야학교에서 졸업하시고 복음을, 공생애의 복음을 전할 준비를 마치신 예수님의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서적인 관점으로 보면, 감정적인 관점으로 보면 고독 속에서 자기 인식을 정리하고 거짓자와 참자를 구분하여서 예수님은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육적인 관점으로 보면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세 가지 시험 유형과 거기에 대한 대응을 했고, 특히 여기 나온 사 절에 빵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는 정의 내림으로 정체성을 정리하고 어, 육체적인 관점을 극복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사탄의 유혹에서부터 모든, 어쩌면 예수님한테도 유혹이 왔기 때문에 우리 모두에게도 직면한 유혹일 수도 있는데 이 유혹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요. 첫 번째 유혹, 아까 나온 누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나온 유혹인데요. 내가 하는 것이 곧 나다라고 하는 성과를 가장한 거짓자가 있다고 합니다. 사탄은 삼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말해보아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삼십 년 동안 전혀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지 않으셨습니다. 사역은 아직 시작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 마치 세상에서 볼 때에는 실패자처럼 보였습니다. 아무도 그분을 믿지 않았습니다. 광야로 갈 때까지 그는 광야에서 더군다나 사십 일 동안 굶주린 상태였습니다. 예수님은 성과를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을 때에 광야에 있었습니다. 사탄이 지배하는 이 세상 문화도 우리에게 동일한 질문을 던집니다. 성과를 가장한 거짓자를 가지게끔 하는 질문들이 우리 삶에 좋은 질문인데 좀 속이기 쉬운, 속임당하기 쉬운 또는 우리를 고소하기 쉬운 세 가지 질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당신이 이룬 게 무엇이죠? 당신이 유용하게, 유용한 존재라는 것을 어떻게 보여줄 건가요?
무슨 일을 하고 계시죠? 라는 이 세 가지 질문에 대답을 하다 보면, 그 질문은 좋은 질문일 수 있는데 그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하다 보면 우리에게 참 자아를 벗어나서 거짓 자아, 조금 더 우리 정서적으로 건강한 그 책과 연결돼 본다면 표면적인 자아에서 내면적인 자아로 들어가야 되는데 표면적인 자아에서 머물 수밖에 없는, 외형적인 것으로밖에 머물 수 없는, 즉 성과를 가장한 거짓 자아에서 머물, 머물 수밖에 없는 그런 질문의 대답이 여기서 나옵니다. 우리는 대개 직장과 가정에서 또 학교와 교회에서 그리고 인간관계에서 만족스러운 성과를 냈을 때 스스로를 가치 있게 여깁니다. 또 그렇지 성과를 내지 못했을 때는 더 열심히 움직이거나 수치심으로 절망에 빠지거나 궁지에 몰린 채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탓하거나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성과에 집중한 사회에 살고 있고 성과를 못 내면 능력이 없는 것으로 인정이 되었고 또 성과를 내는 것에 급급하다 보면서 우리 참 자아를 잊어버리고 거짓 자아로 우리를 포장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트라피스트 수도사 아, 토마스 머튼이라는 수도사가 계신데 그는 칠중산이라는 베스트셀러를 발행을 하고 나서 사실은 그 베스트셀러가 되었어요. 많은 책을 팔렸는데 그는 이렇게 반응합니다. 성공과 성과가 어떻게 우리를 속이는지를 설명을 하는데 그것은 뭐냐면 성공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더 멀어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 우리 세상은 성과 위주의 세상이고 성과에 집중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세상의 성과, 소위 사탄이 이야기하는 빵에 집중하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잊어버리게 됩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가치와 중요성을 찾기 위해 얼마나 쉽게 세상의 성공이라는 유혹에 걸려드는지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그런 유혹을 어쩌면 매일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치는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무한하고도 자유로운 사랑 안에 있습니다. 사탄은 오늘도 우리에게 같은 유혹을 줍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바로 나라는 착각을 줍니다. 실상이 허상으로 바뀌고 허상이 실상으로 변질되게 만듭니다. 사탄은 우리의 본질을 보지 못하고 표면에서 무너지도록 유혹하고 시험을 줍니다. 물론 성취나 성과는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성취와 성과를 가장한 거짓 자아가 우리를 사탄으로, 어두움으로, 이 세상으로 인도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성과보다는, 빵보다는 말씀을 선택하십니다. 예수님이 사탄을 유혹하는 성과를, 성과 이루로 유혹하는 사탄의 기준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의 마음을 훈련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빵만으로 살 수 없다는 말씀의 근거는 신명기 팔 장에 나옵니다. 함께 신명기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당신들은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잘 지키십시오. 그러면 당신들이 살아서 번성할 것이며 주님께서 당신들 조상에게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 것입니다. 당신들의 광야를 지나온 사십 년 동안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어떻게 인도했는지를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오랜 동안 당신들은 광야에 머물게 하신 것은 당신들을 단련시키고 시험하셔서 당신들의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당신들의 마음속을 알아보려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을 낮추시고 굶기시다가 당신들도 알지 못하는, 당신의 조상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먹이셨는데 이것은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당신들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당신들의 몸에 걸친 옷이 헤어진 일이 없고 발이 부르튼 일도 없었습니다. 아멘. 사십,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했던, 또 광야에서 훈련받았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헤매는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훈련을 했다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이 경험했던 성경 말씀으로 사탄의 유혹에 대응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굶기지 않으셨습니다. 매일 만나를 주셔서 먹이셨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만나라는 먹인 그 먹는 음식뿐만 아니라 만나를 전한, 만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먹고 사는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먹고 섭취하고 말씀대로 사는 것을 중요시 여겼습니다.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보면 우리도 매일 밥을 먹어야 삽니다. 또 밥을 먹는 것과 마찬가지로 매일 어떤 일을 하고 그 일에 대한 성과를 내야 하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그러한 사회일수록 다시 한번 예수님처럼 거짓 자아로, 거짓 자아로 또는 표면적인 자아를 좀 버리고 참자아, 예수님이 원하는 자아로 옮겨가기를 예수님은 기대하십니다. 그 기대는 빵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을 생활하는 삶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매일 밥을 먹듯이 예수의 말씀을 먹고 소화하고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은 먹을 것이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묵상하셨고 구약에 나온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는 사탄의 유혹을 이겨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면, 우리에게 오면 이 말씀을 전할 것 같습니다. 오늘 성과가 중요한 이 한국 사회에서 우리는 얼만큼 하루 중에 일정한 시간을 떼어서 말씀을 섭취하는 시간을 가져가는지, 말씀을 그냥 듣는 것뿐만 아니라 말씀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우리 삶에 어떻게 소화하고 섭취하고 행동하고 나오는지를 생각해 봐야 할 부분입니다. 세상에 많은 것을 성과를 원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성과보다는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이라 생각합니다. 성과주의 거짓자를 버리고 말씀을 섭취하는 시간을 갖기를 결정하길 바랍니다. 두 번째 말씀은요, 누가복음 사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오 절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그랬더니 악마는 예수를 높은 데로 이끌고 가서 순식간에 세계 모든 나라를 그에게 보여주었다. 그리고 나서 악마는 그에게 말하였다. 내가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이것은 나에게 넘어온 것이니 내가 주고 싶은 사람에게 준다. 그러므로 네가 내 앞에 엎드려 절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예수께서 악마에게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하였다. 아멘. 첫 번째 유혹이 실패하자 악마 사탄은 두 번째 유혹을 바로 예수님에게 주었다. 주었습니다. 두 번째 유혹은 여기 나온 누가복음 사 장 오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 설교 오늘 두 번째 포인트는요. 두 번째 유혹, 내가 가진 것이 곧 나다. 소유를 가장한 거짓자입니다. 사탄은 여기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악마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나에게 넘어온 것이니 내가 주고 싶은 사람에게 준다고요. 사탄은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변 사람을 둘러보아라. 모두가 뭔가를 가지고 있는데 정작 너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구나. 그런데 어떻게 그들과 어울려 살아가려고 하느냐? 어떻게 그들 속에서 살아남는다는 거지? 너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니라고 사탄은 이야기를 합니다. 사탄은 우리 삶의 안전을 지켜줄 원천과 불안감이라는 매우 중대한 사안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문화는 사람들이 가진 것을 근거로 성공을 평가합니다. 세상의 많은 청소년들은 자기가 가진 것을 자랑합니다. 틴 때부터 자랑을 많이 하죠. 초등학교 때도 물론 자랑하죠. 내가 갖고 있는 핸드폰이 어떤지, 내가 갖고 있는 새로운 그 아이티 기기가 무엇인지를 서로 이렇게 어, 자랑합니다. 또 비교하고 어, 또 거기에 자랑하고 나고 비교한 다음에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세상에 많은 대학생들은 자기가 다니는 학교로부터 어, 그 소유한 것을 표현하게 됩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학점, 자기가 배우는 학력을 갖고 뭔가 소유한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세상에 많은 직장인들은 자기가 가진 직장 또는 매월 얼마나 버는지, 또 우리 캠퍼스부터 직장 생활까지 우리 삶에 또 어떤 경우에는 내가, 내가 갖고 있는 내 남친, 여친이 어떤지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비교하게 됩니다. 자, 직장 생활 하다 보니까 내 차도 생기고 또 내 아파트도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결혼부는 여러 가지 비교가 좀 이렇게 입체적으로 많이 됩니다. 내 직장, 아빠 직장, 엄마 직장, 또 내 집, 내 집이 자가인지 전세인지, 또 내 차가 어떤 차인지, 또 외모가 어떤지, 또 월급이 어떤지, 또 나이가 들면 들수록 경력이 어느 직장에서 어느 정도 경력을 살고 있는지, 또 그런 또 좀 지나서는 자식 자랑을 하게 됩니다. 내 아이가 얼마나 똑똑하지. 그래서 엄친아가 있잖아요. 도대체 따라갈 수 없는 기준을 갖고 있는 아이. 어, 모든 아이들의 적기 있어요. 엄친아라고. 예, 정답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뭐 등등등 잘하죠. 우리 사회에 그런 것이 아, 되게 만연되어 있습니다. 사탄은 오늘 어쩌면 우리에게 예수님이 주었던 유혹과 동일한 시험을, 유혹을 우리에게도 매일 매 순간 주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소유가 우리를 정의 내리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소유는 되게 큰 유혹을 줍니다. 예수님은 소유를 가장한 거짓자와 싸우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은 사실은 버리는 삶입니다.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가 우리 소유를 비우면, 우리를 비우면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삶을, 그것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라간 사는 제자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 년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었던 영적인 가르침, 영적인 통찰력을 훈련한 것이 저는 기억이 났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묵상하면서 왜 하나님이 이렇게 코로나십구 상황을 이렇게 장기화하고 또 최근에 왜 이렇게 코로나가 커지나라고 생각해 봤을 때, 물론 고통스럽고 많이 힘들지만 하나님 배운 게 뭐, 뭘까라고 좀 생각해 봤습니다. 특별히 소유에 관해서 영적인 관점은 뭐냐면, 우리 생명이 우리 소유보다, 우리 재산보다, 우리 직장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는다면 우린 직장도 가지 않아도 되고 밖에 나가지 않아도 되고 격리를 하면서까지도 우리는 바이러스부터 우리를 지켜야 하는 것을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배웁니다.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형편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단계 거리두기를 실천하면서 이것을 지켜갑니다. 이유는 우리 생명이 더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또 지난 삼 개월 동안 무려 오십사 일 동안 비가 왔다고 합니다. 집중호우와 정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고 농가나 축가나 여러 곳에서 또 여러 특별히 지방에서 많은 고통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도 뭐가 있냐면 우리 소유는 모두 떠내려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해야 할 것은 물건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훨씬 소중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코로나십구와 또 우리 장마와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뭔지 소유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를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또 예수님의 사랑을, 아까도 성찬을 나눴지만 예수님의 사랑에 우리가 푹 몸담아서 우리가 뭐 어떤 성과를 내거나 또 우리가 어떤 소유를 가졌기 때문에 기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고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기뻐하는 사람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아가 소유에 집착하는 자아에서 가지지 않아도 나눌 수 있는, 마치 사도 바울이 나는 너무나 가지지, 가진 것이 없었지만 모두를 위해 나눠줄 수 있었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 제자의 삶이 가진 것으로 평가되는 삶이 아니라 나누고 섬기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으로 우리가 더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가진 것은 곧 나다라는 소유를 가져간, 가장한 거짓 자아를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또 예수님처럼 나누고 섬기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정서적으로 건강한 영성 일곱 번째로 자기인식에 정직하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첫 번째 유혹, 사탄이 우리에게 줬던 첫 번째 유혹, 내가 하는 것이 곧 나다. 성과를 가장한 거짓 자아가 있을 때 그 거짓 자아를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매일 섭취하고 말씀을 소화하고 말씀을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소화하고 어, 갖고 있는 성과가 아니라 말씀으로 우리를 서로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유혹, 내가 가진 것이 곧 나다라는 소유를 가장한 거짓자를 버립시다.
다 버리고 살아도 기뻐했던 예수님처럼, 또 다 버리고 살아도 나눠줄 게 있었던 사도 바울처럼 우리는 나누고 섬기며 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이번 한 주 동안 기억하고 소화하고 행동하고 실천하시길 바라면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